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지금 현재 코로코로 코믹스 십일월 호부터 어, 베이 인기 투표를 하고 있는데요. 저번에 시월 초쯤에 저는 이 영상을 봤었는데 따로 소개는 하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 와서 소개하는 이유가 있어요. 자, 버스트 일 기부터 시작해서 현재 시즌 파이브인 슈퍼킹까지 이 수많은 베이들 중에 인기투표 일 위를 차지한 베이에게 자그마치 엄청난 특혜, 그러니까 신형 베이로 새로 출시된다는 정보예요. 현재 슈퍼킹 베이를 포함해서도 열여덟 개의 라인업이 정해진 것 같고요. 십일월 호 코로코로 코믹스부터 추첨을 받기 시작해서 아마 십이월 호 출-, 그러니까 십일월 십오일 출시될 십이월 호에서 이제 발표를 한다는 것 같아요. 자, 라인업을 한번 상세히 봐볼까요? 라그나로크, 이 번이 발키리, 그리고 삼 번이 사탄, 사 번이 파브닐, 오 번에 롱기누스, 그리고 육 번에 디아볼로스, 칠 번에 드래곤, 팔 번에 스프리건, 구 번에 아킬레스, 십 번에 피닉스, 십일 번에 제네시스, 십이 번에 엑스칼리버, 십삼 번에 제우스, 십사 번에 와이번, 십오 번에 데스사이저, 십육 번에 케르베로스, 십칠 번에 에어나이트, 십팔 번에 크로노스. 자, 많은 사랑을 받았던 조형 캐릭터들의 베이까지 라인업에 있는데, 아, 이거 저는 엑스칼리버도 나왔으면 좋겠고 데스사이저나 와이번도 나왔으면 좋겠는데, 어, 이거 고르기 되게 힘들 것 같아요. 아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신형으로 진화해서 출시하는 베이를 뽑는 거니까 당첨되면 무조건 한계 돌파 베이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뭐 선택권은 <laughs> 이제 일본 현지에 계신 코로코로 독자분들께서, 어, 선택권이 있는 것이므로 저희는 그분들이 옳은 선택을 하기를 바라야죠. <laughs> 개인적으로 발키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